이제 2021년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된 그 교회에서의 예배, 또 일상생활을 포함한 우리 신앙생활을 좀 원활하게 좀 더 자유롭게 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가운데 특별하게 아주 바이러스 때문에 고통받으시는 분 없이 잘 지내와서 너무 감사하고, 물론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편찮으시거나 또 심지어 생명을 잃으신 우리 이웃들도 계시지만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하면서도 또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 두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히나 이제 뭐 가게를 운영한다든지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생산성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시하죠. 내가 투입한 어떤 재화나 물자 그 이상의, 똑같아도 안 되죠. <laughs> 본전만 돼도 안 되죠. 투입한 것보다 더 많은 이윤을 내어야, 결과물을 내어야 자기가 장사를 한다든지 사업을 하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생산성을 높이는 일에 총력을 기울이는 그런 기업들이 전부입니다. 그죠? 생산성을 더 높이는데 모든 총력을 다 기울이죠. 그래서 뭐 기술 습득도 하고 개발도 하고 또 훌륭한 인재를 모셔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 기업의 그 생산 역량을 강화하는 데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 공동체, 하나님의 생명 공동체를 확장시켜 나가기에 원하시는 바가 크시겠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긴다. 날이 갈수록 더 많이 생긴다 그러면은 영적인 재탄생의 생산성이 저하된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은 영적인 그 생명이 더 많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생산성 고양을 위해 가지고 우리보다 더 깊이 고민하시고 당신의 모든 걸 다 기울이셔서 그 영적인 생명을 살리는 그 생산성 고양을 위해서 힘쓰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동역자로 부르셨어요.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긴 했지만 또 하나님의 동역자로 감사하게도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영적인 생명을 살리는 일에 생산성 고양을 위해서 우리를 고용하신 거나 마찬가지 양자 삼으시고 또 코워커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서 일해 나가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을 고양시켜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 나눠보려고 하는데, 먼저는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바람직한 깨달음과 그 나라를 사모하는 열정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져요. 예를 들면 어떤 종교 행사에 열심히 참석한다. 그것만 가지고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그 생산성 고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군대 가면은 억지로라도 병사들이 교회에 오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또는 성당, 어떤 친구는 법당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선임이 끌고 가거나 초코파이 먹으러 오거나 <laughs> 이런 거예요. 믿음이 좋아서 오는 사람도 있지만 그런 친구들은 단적으로 말한다면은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깨닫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것도 아니죠. 그냥 오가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오가는 것이죠. 예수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본문 13절 말씀에도 보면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대상자들, 특히나 천국이라는 단어를 4번씩이나 사용하시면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는데 그 대상이 13장 1절에서 3절 상반절, 또 10절, 24절, 31절 이런 곳에 나와 있어요. 거기 보면 큰 무리가 모여있다 그랬어요. 큰 무리가 예수님을 말씀을 들으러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그 큰 무리가 모인 이유 가운데 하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아주 기적적인 일을 보고 싶어 하기도 하고 자기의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싶기도 하고 또 어떤 먹거리를 또 제공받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무리는 아주 큰 무리였어요. 그러나 그 큰 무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지식을, 지혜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그 열정을 가진 사람들은 아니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큰 무리 가운데서도 진실로 헌신된 사람들을 택하시고 또 그 큰 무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많은 말씀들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특히나 이 예수님이 상대한 사람들 가운데는 마태복음 3장 7절에서 10절 이런 말씀에 보면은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하는 그 고위급 종교 관료들도 있었어요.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세례 요한은 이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했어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자기에게 나오는 걸 보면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형식적으로 살아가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질 거다 하는 호통을 치시면서까지 형식적인 종교생활을 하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지식만 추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좀 아쉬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면 올해는 그러기가 참 힘들긴 했지만 1년 365일 매일같이 새벽기도 나오고 교회 예배란 예배는 다 나아가고 교회에서 하는 행사는 다 참석한다고 치더라도 그 큰 무리가 되더라도 그런 자리에 있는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갈망, 그것이 없다면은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깨닫고자 하는 그 열망이 없다면은 헛것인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 되는 거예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게 하더냐. 이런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평생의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가지고 교회 생활, 종교 생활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지혜와 지식, 그걸 가지기 위한 열망이 우리 속에 가득 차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이 고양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사랑하는 아들, 딸로 부르시고 구원해 주시고 또 다른 사랑하는 아들, 딸이 태어날 수 있도록 힘써달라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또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깨닫고 그 나라를 사모하는 열정을, 간절한 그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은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자신이나 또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형제 자매도 마찬가지고 특별히 자녀가 평생 살아가면서 남한테 빌어먹고 <laughs> 아이고 너무도 아는 것도 없어가지고 항상 다른 사람한테 천대받고 그렇게 살아가기 원하는 사람, 부모님 계실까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모두가 다 똑똑하고 풍성하게 누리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죠. 근데 때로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바라는 대로 또 자녀들을 위해서 어떤 자기 배우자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지만 그 기도대로 잘 안 이루어진 때도 있어요. 뜻하지 않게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들도 있죠. 그렇게 되면은 나 자신도 또 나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도 무력감에 빠지게 되죠. 침체하게 된다. 때로는 내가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는데도 왜 우리는 이렇게 <laughs> 잘 살지 못할까 하는 문제들이 잘 풀려가지 않을까, 공부가 잘 안 돼, 대학을 가야 되는데 좋은 대학을 왜 잘 안 되지 등등 여러 가지 많은 고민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열악한 삶의 환경, 그 트랩에 꽉 잡혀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죠. 소망. 예. 이 본문 이야기에 보면은 겨자씨 한 알, 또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진 누룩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겨자씨 한 알, 아주 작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굉장히 작죠. 가루 서말 속에 많은 덩이 속에 있는 누룩 조금, 별거 아니에요. 잘 보이지도 않거니와 또 사람들이 그 가치 평가를 잘 해주지도 않아요. 그런 자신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비교하면서 더 많은 또는 더 큰, 더 유능한 것들과 비교해 보면 자기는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럼 자신감이 없어지고 점점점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죠. 그러나 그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의 끈입니다. 그게 작은 등불이 돼가지고 우리 어두운 삶을 밝혀주는 거예요. 또 그게 우리 삶의 사다리가 되어가지고 보다 더 바람직하고 나은 또 하나님께로 가는 사다리가 되어주는 것이죠. 욥이 아주 훌륭한 분이었죠. 아주 사람도 좋고 하나님도 경외하면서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단의 시험을 받아가지고 재산도 다 잃고 자녀도 다 죽고 종들도 많이 죽고 또 병도 들었죠. 그리고 아내한테도 이렇게 무시받으면서 그냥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라 이런 말을 듣는 지경까지 이르렀어요.
삶의 가장 깊은 나락에 빠진 것이죠. 열악한 환경 가운데 빠진 것이죠. 보통 사람 같으면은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도 잘 드리고 다른 사람도 잘 대해주고 혹시 우리 아들, 딸이 밖에 가서 뭐 잔치하고 돌아오면은 혹시라도 무슨 죄를 지었을까봐 그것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내 모든 걸 다 가져가고 내 생명까지도 이렇게 위태롭게 하다니 그런 하나님 믿을 필요가 없다 팽개쳐버릴 수 있지만은 욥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욥은 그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욥기 23장 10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내가 가는 길을 다 아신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정금같이 순금같이 되어 나올 것이다 하는 희망, 소망을 이 사람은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마태복음 12장 언저리에 보면은 두 부류의 사람이 나와요. 하나는 죽어버린 딸을 위해서 예수님께 간구하는 어떤 관리가 있었고 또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딸이 죽었어요. 끝난 거잖아요, 이제. 근데 이 백부장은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께 희망을 구했죠. 결국 그 딸은 살았어요. 그리고 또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이 여인도 예수님이 12살 먹은 그 딸아이가 죽은 그곳으로 가시는 차에 뒤에서 옷자락이라도 잡으면은 내가 치유될 수 있을 거야, 구원받을 수 있을 거야 생각해가지고 진짜 잡았더니 나음을 입었죠. 완전한 열악한 환경 가운데 나락에 떨어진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으로 인해서 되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아무리 열악한 환경 가운데 있더라도 주님에 대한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붙잡는 사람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을 직접 목도하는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저보다 연세가 더 <laughs> 높으신 우리 권사님도 계시고 또 집사님도 계시고 이럴 때 우리 학생들도 가만히 생각해보면 여러분 지금까지 가만히 돌아보면 어려운 일 참 많았죠, 그죠? 힘들고 어려운 일 많았죠, 그죠? 근데 살아가다 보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거는 저기 그냥 아주 별 볼 일 없는 어려움일 수도 있어요. <laughs> 더 큰 어려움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장래에.
그러나 그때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하나님에 대한 희망, 하나님에 대한 소망, 그것이에요. 죽었던 사람이 기적 같은 일이죠. 살아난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병고침을 받은 사람도 있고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헤쳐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도 성경에는 가득 차 있어요. 광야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가 고파서 배가 뉘엿뉘엿 질 때 사람들이 많았는데 오병이어 이야기 알죠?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 또 떡 5덩이로 많은 사람들이 먹고 남음이 있는 그런 은혜를 경험한 이야기도 성경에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붙들고 그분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면 우리에게는 항상 희망만 있는 것이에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또 특히 우리 학생들 다 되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사람됨의 본성, 그리고 그 참된 마음을 끝까지 바르게 지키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조금 어려운 그 한자말인데 공자가어라는 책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한자말도 있긴 한데 풀어서 이야기하면은 영지와 난초는 사람이 없다 하여 향기를 아니 내지 않고, 향기를 낸다는 거죠. 사람이 없어도 찾아주지 않아도 영지와 난초는 깊은 숲에 있어도 산중에 있어도 자기 본연의 향기를 뿜어낸다. 그리고 군자, 선비 그런 사람이죠. 군자는 공궁하다 하여 절개를 고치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진짜 점잖하고 지식이 있고 또 양반 그런 사람은 좀 됨됨이가 된 사람은 사사로운 이익에 따라가지고 이랬다 저랬다 또 이 사람을 따라갔다 저 사람을 따라갔다 이렇게 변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다는 것이죠. 절개를 고치지 않는다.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있는다 하는 그런 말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주변에 우리 상황은 항상 변하기 마련이거든요. 좋을 때도 있지만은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안 좋을 때가 더 많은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그렇지만은 그런 어려움이 다가오고 많은 마음의 번민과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가운데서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다 하는 그 근본, 그 본성, 맑은 마음을 지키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누룩과 겨자씨 비유 이런 거를 하셨어요. 근데 누룩과 겨자씨는 다른 거에 비하면 별 볼 일 없죠. 조그마니까 나는 왜 이렇게 작지? 나는 왜 이런 모양일까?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나에게는 없는 것 같아. 저 사람 저기 쟤 보니까 속임수도 쓰고 나쁜 짓도 하고 또 이상한 데 가서 막 절도 하면서 잘 되는 것 같더라. 나도 좀 그렇게 해볼까? 변심이죠. <laughs> 본래의 마음을 떠나서 다른 곳에 한눈을 파는 거죠. 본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진짜 누룩, 진짜 겨자씨가 아니잖아요. 가짜 누룩, 가짜 겨자씨인 거예요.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러죠. 그리스도인 가운데도 진짜 그리스도인이 있지만은 가짜 그리스도인도 있어요. 예. 예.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죠? 실수하면, 잘못 생각하면은 가짜 그리스도인 되는 거예요. 가짜 누룩, 가짜 겨자씨 되는 거예요. 모양새는 가지고 있지만은 효력을 발휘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거룩한 생산성을 발현시킬 수 없는 그냥 무의미한 존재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본심이라는 말 있죠. 본래의 마음자리라는 거예요. 제가 있어야 될 그 자리, 그걸 지키는 것이 필요하죠. 자기가 마땅히 되어야 할 그 자리, 자기가 마땅히 있어야 할 그 자리, 그걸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 여러분들을, 우리 친구들도 그런 친구들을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하나님의 놀라운 생산성을 향상시키며 실현시킬 수 있는 사람으로 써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생활하다 보면 어려운 일도 많지만은 꼭 지켜야 될 거는 반드시 지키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래요. 사람으로서의 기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본, 그걸 지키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은 자기 편의와 성공만 추구하는 사람을 통해서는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성경에 보면 거의 대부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을 구현해서 세상에 빛을 선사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을 통해서만 이루어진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누가복음 9장 57절 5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서 예수님 어디로 가든지 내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제자로서 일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여우도 쉴 집, 굴이 있고 머물 곳이 있고 공중의 새도 둥지가 있다, 집이 있다. 그런데 나는 머리 둘 곳도 없다. 그러니까 정처 없이 떠돌면서 <laughs> 힘들게 사는 인생이 될 수도 있어. 너도 그 길 따르려냐? 이런 것이죠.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은 자기 편의와 성공의 길과는 좀 달라요. 물론 우리가 성공하고 훌륭한 사람이 다 되어야 되죠. 그런데 그런 것에만 너무 현혹되어 가지고 몰입해 있다 보면은 안 돼요. 예. 더 나은 하나님의 나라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셨고 사도들이 보여주셨고 성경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그렇잖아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갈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을 실현시키는, 고양시키는 사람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임상중이라는 목사님이 이런 글을 쓰신 걸 봤는데요. 이런 글이 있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영광의 길, 성공의 길로 착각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과 귀신을 추방하고 바람과 바다의 풍랑까지 잔잔하게 하신 능력을 보고 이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확신하였고 우리 민족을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시키고 다윗처럼 영광의 왕이 되실 것을 믿고 제자의 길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드디어 예수님께서 큰 결심을 하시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것을 예고하시고 예루살렘으로 함께 올라가자고 선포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앞장 세우고 신바람이 났고 이제는 고생 끝이라는 큰 희망을 품고 힘차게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예루살렘이 가까이 다가오면서 제자들 사이에는 서서히 예수님이 왕이 된다면 누가 우의정, 좌의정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초미의 관심이 되었습니다. 제자들 마음속에는 누가 힘 있는 자리에 앉을 것인가, 누가 권력의 핵심을 차지할 것인가 경쟁의식이 살아나며 서로 눈치작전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상대를 견제하며 시기와 질투심으로 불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자신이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그 이유와 목적을 말씀하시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욕망으로 가득 찬 제자들의 귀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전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유대인의 왕이 되거나 로마 제국에서 해방시키기 위하여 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러 간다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착각했죠. 유대왕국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우리도 벼슬자리를 하면서 좀 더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전부 다예요. 왜냐하면 두 제자가 자기 어머니를 팔아서 <laughs> 빌미로 해가지고 예수님께 우리가 뭐 오른쪽에 왼쪽에 예수님 앉게 해주세요 했더니 그 이야기를 듣고 다른 제자들이 전부 다 화를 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다 한자리에 하려는 생각이 12명 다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 거지. 자기 성공의 도구. 예수님은 죽으러 가는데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시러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러 가는데 채찍에 맞고, 제자들의 관심과 예수님의 관심은 전혀 달랐던 거죠. 자기 편의와 성공을 추구하는 제자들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아니 십자가에 못 박혀서 사람들을 위해 죽으러 가는 예수님과의 바라보는 시선은 정반대였던 거예요. 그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는 사람이 될 수 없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산성을 구해내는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오늘 우리 학생들한테 주로 많이 말하게 되는데, 저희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뭔가? 왜 평신도로 있다가 뭐 사역자가 되기도 하고, 또 집사로 있다가 뭐 권사가 되기도 하고, 안수집사가 되기도 하고, 장로가 되기도 하고, 장로 떨어지면 인생 다 산 것처럼 해가지고 교회 떠나버리고 <laughs> 장로 주는 교회 찾아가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laughs> 또 어디 교회 가면은 좀 사업이 더 잘 되겠다, 끈이 생길까 뭐 이래가지고 또 <laughs> 옮겨가는 사람들도 적지 않고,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거죠. 자기 편의와 성공을 위해서 예수를 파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를 내어놓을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해야 되죠. <laughs> 열심히 공부해야 되죠. 그래서 훌륭한 사람이 다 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 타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게 다 하세요. 그런데 그게 인생의 최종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적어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벌어서 남주자, 배워서 남주자 <laughs> 할 생각 가지고 살아야 돼요. 예.
자기의 편의와 성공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그 나라의 가치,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흘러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또 우리 모두가 다 통로가 되어야 되죠. 그거 하지 않으려면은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종교생활 하나 선택해서 하는 거지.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을 고양시켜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몇 가지를 나눠봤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깨닫고 그 나라를 사모하는 열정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연약한 환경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사람이 일어설 수 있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자기 해야 할 바를 하면서 참된 본성을 지켜나가는 사람, 특히 하나님 앞에서 사람됨, 그리스도인 됨의 본성을 지켜나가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훌륭한 사람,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훌륭한 하나님의 거룩한 생산성을 고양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편의, 성공만 생각해서는 안 되죠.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나누어 주기에도 힘을 쓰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